어머니의 뱃속부터 태어난 지 20년, 이젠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나이 된 거야.
운대영이야. 나는 여러, 나는 이게
망설일 거 하나 없어. 그냥 들이받아지.
징계. 안녕하, 나는 오늘은 결장을 할 거다. 준비, 준비. 개재밌는 게 오늘은 그리고 식혜 수고. <laughs> 개인적으로 이거 다 떨어뜨린 다음 애들 족밥으로 <laughs> 만드는 거죠. 502? <laughs> 이 녀석도 502인데, 에이히야. 쟤 부활했어? 아이고. 스키스네. 아, 이기나? 내가? 실제 상황으로는, 각성인데? 랩 몇이지, 이 사람? 한번 부활. 군영의 방패, 머스청이. 스칙. <laughs> 왜 스킬했어? 기습 침투로, 아우, 허리. 일부러 이러죠. 오, 21렙. 이거 안 떨어져? 왜 여기서? 제발 떨어져. 실제 상황이면 린도 그냥 발리는 상황 나한테. 크리스 있네. 아, 용링 상황. 멋지네, 멋져. 린. 린 다리가 이게. <laughs> 바로 시작. 이거 안 내려가, 왜? 이렇게 안 내려가지? 애들이? 아니, 내게 안 내려가. 빨리 내려가. 오케이. 한 대 맞고, 일도 전화요. 스칭, 즈익, 축. 안 내려가. 이제 끝. 결장으로 들어가서 제대로 갑니다. 그자 엄마. 비담이 초월했다. 라인 지켜야 돼. 야야. 누구 날까 이제. 나 왜 이렇게 적어졌지? 뭐지, 기분 탓? 아, 풍경이 안 달았다. <laughs> 뭔가 풍경이가 없어졌다 했어. 간다.
얘 이기나 내가? 볼트라. 칼에 3방이야 무슨. 방어준비 방준 키고 거궁. 아, 나한테 약불이죠. 형님한테 까불어 자식이. 피후. 이렇게 아웃. 구름검객 누구한테? 아, 얘한테 나가나요? 빨리 써야 되는데 천공의 빛. 아, 시간 조작 노섭인데. 아, 시간 조작이라. 내 건 쎄 원래. 아니, 손오 502가 공격을 해야. 제발, 야, 제발 내 거 감전. 아, 루디만 걸려도 다행이다. 여기 검으로 크리스 아웃. 근데 크리스는 좀비 모드 때문에 짜증나. 아, 다행이다. 손 502 재봉타 승격으로 비담도 아웃. 이렇게 루디를 죽이면 내가 개이득. 천공의 빛 쓰네요. 이렇게 크리스도 아웃. 어? 뭐야, 버프탄 감소. 그치. 크리스 아웃이죠. 별빛 낙하로 야엔 아웃 안되죠. 피슝. 그렇지. 아니, 쟤가 감정 걸려. 아, 노섭이다 진짜. 제발 열무나무로 파파파파파. 이렇게 니아도 아웃됩니다. 너무 쉽네 애들이. 4분 걸렸나? 4분 걸렸다 진짜로. 한 번에 저 정도 올라가네. 개쓰레기. <laughs> 바로 시장. 아, 최둔맨 100명 키우네 이 사람. 니아. 아, 왜 이렇게 사람들 요즘에 천공의 빛 처음부터 써보여. <laughs> 게이득. 변경 처음부터 죽었어. 어, 뭐야. 저기요? 안돼! 안 아파? 아이고, 안 아프다. 아이고. 방중 끼고. 하, 호흡지 좀. 아. <laughs> 어차피 난 맷집이 강해서. 기절. 버프턴 대시. 아, 100만 불. 살려주라. 로디 쳐걸린다 진짜. 감전 아까부터. 여인안무로 니아도 아웃. 탁탁탁탁탁 탁! 다 아웃 아니네? 아, 크리스 부활. 개짱나. 아, 어둠의 속삭임. 아, 나 진짜.
죄송해요. 이길 듯? 아, 제발. 빨리 돼야 되는데, 이거. 축사 뭐냐. 도사. 별빛 낙하 뭐냐. 안 돼. 별빛 낙하 나가. 오. 어차피 안 통해. 쟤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안 돼. 제발, 야, 제발. 그치! 이게 클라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 손님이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